진짜? 아니, 엄마 저기에서 찍어야지.
박지민 선수는 지금 정현 선수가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리드폭이 상당히 커요.
이렇게 좀 해서 요거.
근데 지금 뭐 적고 있는지 물어봐도 되나?
뱀이, 네, 지금 뱀을 적고 있어.
지금은 번트 사인이 나왔지만 일단은 처음부터 번트를 들려는 의사가 아니라 이렇게 타격하는 모습에서 번트를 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쪽이 이렇게 하면 끝인데 검정색으로 따라.
다시 1루 견제.
그런데 유튜브 해볼렸어?
아직이요?
어?
아직.
24개의 도루를 기록하고 있고요. 외야 수비도 지금 상당히 전진에 들어가 있거든요.
응.
다시 번트 모션. 낮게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은밀하게 지금 사인을
하늘색이야. 아, 맞다. 바꿨었지. 여기 핑크색 찾았어.
선수가 작전 수행 능력이 좋기 때문에 어떠한 사인이 나올지 모릅니다.
<laughs>
예. 다시 1루 견제. 지금 2루 쪽에 박찬영 선수가 들어가 있고 3루에는 김민성 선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고승민 선수가 부상이 있나요?
예.
체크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색칠하면
다시 번트 모션. 번트를 냈습니다. 투수 앞으로. 투수가 잡아서 한 바퀴 돌아서 1루에.
무늬.
1루에 있던 박지민 선수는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 더그아웃에서 사인을 수행을 잘해줬던 신민재 선수입니다.
예. 슬라이더가 좀 높은 쪽에 형성이 됐었는데요.
자, 두 팀 다 이 필승조들이 좋기 때문에 많은 점수가 나오면 좋겠지만 지금은 차곡차곡 한 점부터 만들어내는
1위랑 해 우리 지금.
예.
어.
자, 마운드에 중앙 투수
지금 우리 1위랑 하냐고.
어, LG가 2위 아닌가?
1위랑 해?
2위.
정현 선수가 내려갑니다.
에이, 차이 1위밖에 안 나.
됐어?
아, 왜 보고, 아, 찍고 있구나.
만기라면 DB 다이렉트 만날 기회. DB 다이렉트는 안전운전에 걸음수까지 할인되는 특약이 있으니까 만기라면 DB 다이렉트.
몇 분 지났어?
2분 54초.
그밖에 안 됐어.
수원 라떼 맛집 맥도날드. 진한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가득. 아이스 카페라떼를 해피스낵 할인으로 2,000원에.
검정색을 하고,
정했어요. 우리끼리
이렇게 하늘색을 번갈아서 해야 돼.
아메리칸 프리미엄. 파파존스예요.
색은 달라도 돼.
먹었다. 파파존스. 같이 먹자.
두피 열받게 하지 마! 두피열 탈모 고민 블랙포렘 시원하게. 블랙포렘 포밍 기술로 두피열 5도 감소. 대다모 1등 탈모 완화 샴푸 블랙포렘.
잠깐만. 타임! 아, 지났던 거. 다시 해야 되잖아. 이 정원이가 힘들게 만든 건데. 시작.
롯데마운드 홍민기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올 시즌 홍민기 선수는 6경기 나왔고요. 7번 3분의 2이닝 소화하는 동안에 1홀드 1.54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새로운 스타가 탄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선발 투수로 나와서 자기가 생각했던 그 이상을 보여줬고요.
이렇게 하면 끝.
자, 이제는 필승조로 이렇게 등판을 하는 김태형 선수를
끝.
끝.
가장 믿을.